일단은 다한증 보톡스를 겨드랑이 여름 대비해서 미리들 많이 맞으시고, 아프지만 보통은 100유닛 정도 시술을 하시거든요. 맞으면 4개월 정도는 땀이 안 나요. 뽀송뽀송하게. 보상적으로 다른 곳에 땀이 나요. 예를 들면 뭐 등에 땀이 많이 난다든지 뭐 손바닥에 좀 더 땀이 많이 난다든지, 보상적으로 좀 다른 데에 땀이 더 많이 날 수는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원하는 부위에는 땀이 안 나니까 그런 장점이 있죠. 근데 여름에 맞아보니까 너무 좋아서 효과 끝날 때쯤 이렇게 한 번 더 맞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1년에 한 2번 정도 맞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다한증 보톡스를 막 스킨 보톡스처럼 막 3달에 한 번 맞으실 필요는 절대 없으세요. 그만큼 뭐 효과가 빨리 떨어지지도 않고, 그래서 여름에 대비해서 1년에 한 번 정도 맞으시면 된다. 이제 조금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바디 보톡스 문의를 많이 하시고 실제로 시술을 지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종아리 보톡스든 승모근 보톡스든 팔뚝 보톡스든 그 부위를 많이 쓸 수밖에 없는 상황에 계신 분들, 직업적으로라든지 생활 패턴상, 예를 들면 유치원 선생님분들 애기 많이 들어 올리고 아니면 물건을 많이 위로 올린다거나 선생님들 판서하시고 그런 분들은 사실 안 맞으시는 게 좋아요. 맞으면 굉장히 아프고 땡기고 효과도 오래 못 가고. 보톡스를 시술하는데 안전 영역이라는 게 있는데 그 안전 영역을 벗어나서 과도한 부위를 많은 용량을 들어가서 시술을 하면 당연히 그 근육이 해야 하는 일을 못하게끔 만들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근육이 너무 두꺼우시거나 크다고 해서 한꺼번에 많은 양을 넣어야지 하시면 오히려 위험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은 용량을 차라리 조금 여러 번에 걸쳐서 하시는 게 훨씬 더 만족도가 높으실 수 있거든요. 보톡스 같은 경우는 바늘 시술이다 보니까 당연히 멍이나 바늘 자국이 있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맞은 직후 당일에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는 일주일 정도는 지나야 효과가 시작이 되는데 한 한 달 정도 경과했을 때가 효과가 가장 좋을 때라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름을 대비하시려면 한두 달은 저희한테 주셔야 효과를 확실하게 보게 해드릴 수도 있고 다른 부작용이 겪지 않게 해드릴 수도 있으니까 보통은 이제 여름 앞두고 한두 달 전에 많이들 시술을 받으시죠. 옷이 짧아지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지방분해 주사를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이제 보조 역할을 해주는 친구다 생각하시고 PT로 병행하시면서 조금 더 시너지 효과를 주는 거죠. 본인이 다이어트 하는 거에 있어서 반드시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서 시너지 효과를 주는 정도의 그런 보조적인 역할을 해주는 정도로만 하셔야지, 효과가 좋다고 해서 의존하시고 마음껏 드시고 하시면 곤란합니다. 효과가 얼만큼 있냐 없냐도 되게 개인차가 좀 심해요. 어쨌든 간에 우리는 효과를 보는 쪽으로 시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왕이면 다이어트를 같이 병행해 주시면 시술 효과가 적을 것도 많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꼭 운동이든 뭐 식단이든 다이어트를 병행을 해주셔라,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거죠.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얼굴 윤곽 주사든 바디 지방 분해 주사든 스테로이드를 이용해서 지방을 위축해서 마치 살이 빠져 보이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노리는 지방 분해 주사는 이제는 사라졌다 보시면 돼요. 오늘은 여름을 대비해서 추천드릴 만한 시술 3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필요한 분들은 미리미리 빨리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